어제 본문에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고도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자기가 죽을 뻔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울에게 다윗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이 잘라낸 그의 옷자락을 보여주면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당신을 죽일 수 있었다고, 옆에서 사람들도 죽이라고 했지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그 이유는 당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둘 사이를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하죠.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람들을 이해하고 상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모든 판단과 결정을 하는 위치에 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을 벗어나지 못하는 한낱 인간임을 철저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태도는 적극적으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 비하면 자칫 수동적이고 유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명확한 위협 앞에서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다윗의 태도는 정말 원수를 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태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늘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나뿐만 아니라 나의 원수도 하나님 앞에 함께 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사람을 괴롭히는 원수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것보다 무서운 상황은 없죠. 하나님 앞에 선다니요. 오늘 본문에서도 자기를 하나님의 심판대로 소환하는 다윗 앞에서 사울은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는 철저히 학대하는 자고 다윗은 억울하게 학대당하는 자이기 때문에 두렵죠. 억울한 폭력에 슬퍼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사울도 그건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보실지 참으로 두려워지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울은 아찔함을 느끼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렇게 훅 가게 하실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얼떨결에 다윗을 축복하죠. 다윗이 반드시 왕이 될 거라고, 왕 못 되게 하려고 그렇게 쫓아다니더니 왕 될 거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완전한 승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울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그가 원수라고 하더라도 그와 인간의 방법으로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를 보며 선대함으로 그를 이길 수 있길 바랍니다. 판단과 정죄의 몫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살아가는 삶 가운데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의 관계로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누구와 만나든 어떤 갈등 관계에 있든 늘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에 주님의 선을 이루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